뉴욕의 차이나타운에 왔습니다.
퀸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 뉴욕의 차이나타운, 바로 중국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오다 보니까 제가 처음 와봐가지고 오다 보니까 다 온 거예요. 바로 여기입니다. 보시죠. 그냥 평범한 쇼핑몰 같은데요. 여기 안에 들어가면은 약간 홍콩 온 기분이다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아직까지 공사하고 있는데 어떤지 들어가 보시죠. 여기에 이 상점들이 다 있다는 소리 같아요. 이렇게 옷집도 있고 약간 큰 쇼핑몰 같아요. 아, 이렇게 이쁜 액세서리도 팔고. 헉, 이거 보세요. 와, 탕후루. 여기는 중국판 다이소, 미니소. 해리포터에 온 기분, 호그와트 익스프레스, 해리포터. 무인화 시스템 때문에 이렇게 체크아웃도 이렇게 할 수 있고. 와, 크리스마스 선물. 이거 보이세요? 헬로키티 라면, Hot and Sour Noodle. 이거는 퍼, 월남국수. 여기에 불닭볶음면도 있고 컵떡볶이도 있어. 와, 진짜 없는 게 없네, 그쵸? 이거 너무 이뻐요. 전 바비 되게 좋아하거든요. 바비. 퀸즈댁 시작도 전에 눈 돌아가겠는데요? 저는 구경만 할 거예요. 저를 잡아주세요. 무슨 해리포터 굿즈를 엄청 많이 팔아요. 이런 굿즈. 짠! 저는 다이소 이런 데서 이렇게 해리포터 굿즈를 파는 게 처음 본 것 같아요. 와, 여러분 대박이네요. 이런 것 봐요. 이런 건 어떤 가방이지? 런치 가방이에요, 런치 가방. 와. 요게 10불이래요, 여러분. 여기서 9불 99. 미니소 패션. 여기가 종합복합 쇼핑몰. 종합복합 쇼핑몰인데요. 이렇게 미용실도, 통돼지 바베큐 구이. 오. 이거 오리 아닙니까? 오리? 오리. 여기는 회전초밥집이더라고요.
약간 서안 음식도 팔아요. 서안이 이렇게 납작국수 넓은 거, 그것들을 많이 파는 것 같아요. 여기는 Malaysian 스낵 같은 거네. 여러분, 힙한 푸드코트를 소개합니다. 보시죠. 여기는 카페. 여기는 이제 푸드코트라서 여기서 먹을 수 있고, 여기에 머니케이크라고도 파네. 아, 이런 식으로 다른 그 소를 넣을 수가 있어요. 다른 그런, 여기는 요거트 집이구나. 아, 여기는 내가 원하는 거에 그런 과일이나 이런 것들을 넣어가지고 통에다가 이렇게 넣어줘요. 여기는 싱초이키 힙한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아, 이게 홍콩 길거리 음식을 판대요. 오, 대박. 한국 식당. 여기는 케이네라는 한국 식당이 또 있어요. 여기는 그 유명한 핫팟집이에요. 이 프랜차이즈점인데 저는 안 가봤는데 이게 괜찮다고 꼭 가보라고 추천을 하더라고요. 여기에는 또 영화관도 있어요. 그래서 영화관도 이렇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카파티. 뭐야 또 여기는? 그래서 이렇게 월요일부터 Sunday까지 메뉴와 deal이 있어서 뭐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다. 뭐 예를 들어 월요일 날은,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봅시다. 오늘 금요일 날 무슨 deal을 하는지 15% off를 해준대요. 두 사람이 오면, 두 사람이 사면 15% off 해주는 날이고, 내일 토요일은 이 컵파티 4개를 사면 20% 해준다는 소리네. 아, 이렇게 또 공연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네요. 이렇게 만화책 덕후들 모여라.
중국의 문화센터 같은 기분? 이렇게 아이들 클래스 가르칠 수 있는 이런 데가 있고요. 수영도 그 한국에 보면 문화센터 수영은 배우잖아요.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여기서 수영도 배우고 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있어요. 여기는 뭘까요? 가차 가차. 오락실 같은 데인가 봐요. 가보시죠. 슈! 우와. 이런 거 치는 거? 이렇게 쳐가지고 스트레스 한번 풀고, 그쵸?
太鼓を叩いてスタート。
와. 와. 대박. 와, 대박. 저 발놀림. 와. 카드를 샀어요. 그래서 가장 싼 게 28 크레딧인데 이게 11불인데 tax까지 13불. 그래서 옛날에 왕년에 했던 DDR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나 잘할 수 있을까? Tap card.
Dance Dance Revolution.
오. 그 다음에 제가 이거를 할게요. 끝났습니다. 여러분, 제가 고등학교 이후로 얘를 처음 해봤거든요. 약 20년 만에 해봤어요. 오, 너무 힘들어. 다음 장소로 가시죠. 액션, 액션. Nice, nice. 여러분, 제가 DDR을 뛰고 총을 몇 번 쏘니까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그래서 아까 눈여겨봤던 홍콩 길거리 음식 식당으로 한번 들어와 봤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메뉴거든요. 레몬 믹스 커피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fish ball 커리 소스인데 이거 되게 제가 맛있게 먹었던 거거든요. 길거리에서. 요거 roast pork bun 여기 하나 시켰어요. 그래서 메뉴는 요게 아까 그 오뎅인데 카레 소스에 버무린 거거든요. 이것 봐. 포크도 무슨 삼지창 같아요. 그쵸? 먹어볼게요.
늘 먹던 맛이야. 제가 여기 근처에 되게 조그만 이런 간식 파는 데가 있어요. 되게 낡고 허름한 그런 데서 가끔씩 사 먹었거든요. 이 카레 소스에다가 무슨 소스더라? 되게 검은 소스 이렇게 뿌려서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 Thank you. 두 번째는 짠! Pork bun. Thank you. 얘는 레몬 믹스 커피래. 너무 신기해서 한번 시켜봤어요. 레몬하고 커피가 맞는다고? 나는 이걸 처음 먹기 전에는 상상도 할 수가 없었는데 되게 refresh 되는 느낌이에요. 레몬 맛이 먼저 강한데 뒤에 커피의 구수한 맛이 이렇게 올라오는데 오, 되게 신기하네. 재밌어요. 궁금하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레몬 믹스 커피. 맛있어요. 이걸 줬는데 이거랑 같이 먹으라고. 이게 뭘까요? 아, so nice. 이거 봐요. 여러분, 감동이다. 이렇게 하고 이게 들고 먹으라는 거야, 이렇게. 먹어볼게요. 아이고, 떨어졌다. 맛있어요. 저는 여기 그 중국 음식의 그 특유한 향이나 이런 고기의 구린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나는데 맛있어요. 살짝 돼지고기에 약간 꼼꼼한 건 나는데 나쁘지 않아요. 이거 되게 매력적이네. 약간 한국의 떡볶이집 같은 거 있잖아요. 바로 그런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치 홍콩에 온 느낌인 거 알죠? 노래도 중국 노래고. 마저 먹을게요. 푸드코트 안에 이런 게 있었네. 여기 핫파츠. 이건 닭발 튀긴 거. 우와. 여기는 핫도그. 아, 여기는 반미 파는 데네, 반미. 아, 여기, 아, 맛있는 냄새가 여기구나. 에그타르트 파는 데. 와.
그래서 에그타르트를 이렇게 파는데 3불 70. 가격은 오리지널이 하나당 3불 25인데 6개 사면 18불. 저는 홍콩을 가본 적이 없는데 진짜 여기 오니까 뭔가 느낌이 진짜 홍콩 같아요. 홍콩? 약간 중국의 야시장 그런 분위기 있잖아요. 시장. 그리고 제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뭐냐면 보이세요? 에그타르트인데 여기 에그타르트 여기 안에 속이 실하다. 진짜 겉은 그 겉에 있는 페스츄리가 되게 바삭거리고 안에는 되게 촉촉해요. 약간 안에는 너무 촉촉해서 그 뭐죠? 계란찜같이 먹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많이 안 다네요. 앵그리버드 한번 가볼게요.
Hey guys, welcome back to another YouTube video.
<laughs> 먹을 수 있는 카페이자 이런 굿즈들도 파는 공간이에요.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 이렇게 있고요. 제가 한번 이게 맨날 요리 채널에서 맨날 보다가 이게 수타로 만든 거 근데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고민을 했어요. 근데 꽤 많은 사람들이 가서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먹고 맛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만두나 이런 것들도 파니까 이렇게 사셔서 집에 가셔서 드셔도 되고요. 여기에서 만드는 칠리 오일 크리스피도 파네요. 맛있어. 이거 진짜 생각날 것 같아요. 봐봐요. 면 두께가 이래요. <laughs> 대박이죠? <laughs> 면 두께. 와, 맛있다. 제가 밥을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맛있다는 거는 여러분 꼭 한번 와보세요. 가격은 11불 75전인데 tax까지 12불 79전이니까 13불 정도?
혹시 여러분들 마라탕 좋아하세요? 다음에는 마라탕 먹으러 가시죠. 다 먹었어요. 맛없으면 못 먹는데 맛있네 진짜. 진짜 쫄깃쫄깃하고 또 오이랑 샐러리가 들어있어가지고 아삭아삭거리고 여러 가지 맛이 이렇게 뭉쳐져 있으니까 되게 특이했지만 맛있었다. 자극적인 거 먹고 싶을 때 이게 땡긴다. 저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뉴욕의 작은 홍콩 체험 어떻게 하셨어요? 저는 그냥 쇼핑몰 같다 생각을 했는데 와서 너무 재밌었어요. 막 이런 귀여운 거, 이쁜 거 보는 것도 너무 좋았지만 TV로만 봤던 홍콩 길거리 음식이라든지 아니면은 서안 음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직접 먹어보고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았던 것 같아요. 여기 어딘지는 제가 고정 댓글에다가 달아놓을게요. 그러니까 너무 맵고 짜고 되게 맛은 있었는데 양념이 강했나 봐요. 레몬 green tea를 마시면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중국집에서 산 거거든요. 레몬 green tea. 중국 거리에 왔으니까 중국 tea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Listen, make sure to like, comment, and subscribe right now. Right now.
안녕히 계세요.